아빠님 강의를 듣다 보니 시세 중독에 걸린 어떤 분의 편지를 읽으시는 걸 제가 봤어요.
자, 그럼 편지 한번 읽어볼까요?
존경하는 부자 아빠님, 저의 어리석음과 무지로 얼룩진 지난 시간을 고백하려니 부끄러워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의 여성으로 오랜 세월 성실히 저축하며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투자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펀드 수익률 사상 최대라는 뉴스와 주변 이야기들의 질투와 호기심이 생겨 증권사를 찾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수익에 흥분하여 전세 보증금 전부를 펀드에 쏟아붓는 무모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리먼 사태로 자산은 순식간에 칠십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고 간신히 일부 회복했을 때는 증권사 피비의 권유로 대형 우량주에 투자했다가 또다시 금융위기의 파도에 휩쓸려 자산이 반토막 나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투자는 길을 잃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티비 전문가들의 말에 기대다 더 큰 손실을 입었고 결국 개인연금, 갯돈, 심지어 동생에게 빌린 돈까지 끌어다 대선 테마주와 급등주에 투자하는 악수를 두었습니다. 결과는 모든 것을 잃는 참담한 결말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두려운 것은 이런 실패가 저를 시세 중독자로 만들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잘못임을 알면서도 컴퓨터 앞에만 앉으면 이성을 잃고 급등 종목을 쫓는 불꽃나방이 되어버립니다. 장이 끝나면 가슴을 치며 울부짖다가도 다음 날이면 또다시 손이 떨리고 가슴이 두근거리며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돌이켜보면 이천팔 년 세상을 떠난 아들을 향한 그리움을 잊고자 위험한 투자에 몰입했던 것 같습니다. 큰 손실로 현금이 바닥나자 단번에 만회하려는 조급함이 더 큰 몰빵 투자를 부르고 그것이 다시 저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아픔을 겪는 이가 다시는 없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마지막 희망으로 이렇게 고백을 올립니다. 부디 이 지독한 마음의 병을 치유하고 다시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존경과 참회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어떠세요? 들으셨을 때?
개인 투자가는 들어오면 다 거쳐가는 코스지. 주식시장에 오면은 쉽게 벌려고 하는 그 생각을 하고 오는데 주식이 막 흔들리기 때문에 마음의 번뇌가 많아요. 그래서 샀다 팔았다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주식을 찾고 오랫동안 들고 가면 되는데 그 좋은 주식이 뭐냐 이거야. 그 좋은 주식을 찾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지, 공부를. 초보자가 주식을 사는 거는 돈을 밝히는 거니까 돈 밝히지 말고 공부를 한다. 이런 자세로 책 사서 읽고 공부하다 보면 여러분이 깨달음이 오고, 또 그 다음에 좋은 방법은 지금 이 회원님 보니까 돈을 다 잃었잖아. 이 드라마뿐만 아니라 수없이 많은 개인 투자가들의 메일을 보면, 편지를 보면 이런 가슴 아픈 사연이 너무 많아요. 내가 연구해보면 구십구 퍼센트는 다 손실이야.
그래서 그 손실 나고 깨달음이 와서 나중에 벌기도 하는데, 처음에 와서 너무나 많이 잃고 힘들면 다시 안 와요. 평생 고생하고 산다고. 그래서 주식은 공부하지 않으려면 안 만지는 게 좋아. 그러니까 남이가 돈을 벌었다니까 온 거거든. 남의 돈을 쉽게 벌었다니까. 근데 개인 투자가 돈을 벌었다는 소리가 들리면 그거 고점이에요. 좋은 지표니까 개인 투자가 돈을 벌었다? 아, 고점이구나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 돈 번 데 오지 말고, 시장에 주식 말고 다른 분야에서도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은 없어요. 다 고통받고 버는 거니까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 하고만, 아, 그건 고통받고 벌었네. 고통스러울 때까지 돈 갖고 많이 기다리고 공부해야 돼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참 이걸 알려줘도 사람이 근거 없는 낙관론이라고 해서 나만은 괜찮을 거야. 주식시장에 두 가지 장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도박장 같은 단타 매매가 있는가 하면 장기 투자하는 두 가지 장르가 있어요. 가치주를 장기로 보유하는. 근데 장기 투자도 주가는 왔다 갔다 해. 어떤 때는 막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빠진다고. 그걸 잘 견뎌야 돼. 그 견딜 수 있는 주식을 고르는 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을 조사해보면 지수를 보면 지수가 많이 올라갔을 때, 주가들이 많이 올라갔을 때 사람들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도 비트코인으로 많이 벌었다, 미국 주식으로 많이 벌었다는 거 따라가지 마시고 공부하셔야 돼요. 기다리면 다 주가가 언젠가는 싸게 살 기회를 주니까 그날이 올 때까지 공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부자아빠님 맨날 하시는 말씀 있잖아요. 삼성전자 입학생, 이차전지 입학생, 그죠? 그 얘기네요.
그러면 어떤 테마가 상투를 칠 때는 개인 투자가들이 입학을 해. 거기 오면은 높은 데서 이제 아래로 꼬라박는 거잖아. 개인 투자가들이 손실을 많이 보는 거지. 주식시장은 광고하지 않아. 우리 지금 많이 올라서 사세 광고하는 거 없잖아, 그지? 그런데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돼 있어요.
네.
나도 해볼까? 음, 그런 마음 갖게 돼. 남들이 떠들어댈 때, 남들이 돈 벌었다고 하면 위험한 때라는 거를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시세 중독을 고치는 법은 뭐가 있을까요?
시세 중독을 고치는 방법은 깡통이 나봐야지.
결국 깡통 나야지.
깡통 나고 돈을 잃고 고통을 받아봐야 시세 중독을 치료가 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시세 중독에 안 걸리는 방법이 좋잖아.
네.
그러면 이, 이런 사람들의 경험담 책들을 읽으면서, 아, 주식에 입문하면 위험하구나, 시세 중독에 걸리는구나, 이걸 이해하고 여러분이 그 길을 가지 말아야죠. 대개 깡통 난 사람들을 보면 쉽게 나도 벌어야 되겠다는 그 집단화, 남을 따라갔잖아요. 양떼같이 막 집단화 다닌 거야. 그게 상당히 아주 나쁜 거니까 나는 집단화에 가담돼 있지 않나를 본인을 스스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아요. 주식 유튜브를 하면서 개인 투자가들에게 주식은 위험한 거다, 깡통 두 번 나야 된다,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주식은 전부 너무 쉽게 돈 버는 것만 얘기야. 왜? 그래야 또, 또 조회수 구독 누를 거 아니야. 여러분 그거 잘 알아야 돼요. 주식을 재밌게 얘기하는 사람들 돈 번 사람 아니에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은 진짜 주식이 쉽게 돈 번 게 아니라 어렵게 벌었기 때문에 개인 투자가 이 과정을 오는 과정에 네가 깡통 나니까 책 읽고 준비하고 천천히 오라고 알려주잖아요. 주식에 대한 준비가 안 된 사람이 돈을 벌면 그 돈은 다 뺏어가더라. 더 많이 잃더라. 내가 연구한 거를 더 많이 잃어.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되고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돈을 버는 것 자체도 나를 자만심에 빠져서 결국 깡통이 나게 만드는 거니까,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주식은 역시 마음 사업이고 마음 수련 많이 하고, 제일 좋은 거는 명상 같은 걸로 마음 수련해서 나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공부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큰 고통을 당하고 돈을 잃고도 왜 이러는지를 몰라. 내 이야기를 듣고 깡통이 나면, 아, 그때 부자아빠가 얘기했는데, 나 같은 경우는 깡통 나고 너무 힘들어서 정말 참 죽고 싶은 마음도 여러 번 들었는데, 그때마다 자기개발책 그런 것들이 힘을 나한테 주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글을 쓴 엄마도 자기개발에 대한 게 먼저예요. 내가 어떤 종목을 찾아주기보다 자기개발로 자기 정신적 무장과 마음 수련을 하고 그 다음에 주식에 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책 읽고 마음 수련을 안 하면은 사람들이 가치주를 안 믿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우상향한다는.
그래서 가치주를 이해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